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온결 먼지 없는 워셔블 단모 사각 러그는 세탁이 용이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촉감으로 겨울철에 안성맞춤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과도 잘 어울립니다. 4위입니다. YAFAN 북유럽 극세사 카페트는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을 제공하여 집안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쉬운 관리로 거실이나 침실에 최적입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블레딕홈 럭스 사계절 러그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물세탁 가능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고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레시앙뜨 크리미 단모 사계절 러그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촉감으로 편안함을 제공해요. 세련된 아이보리 색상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세탁이 간편해 관리도 쉬워요. 집안 분위기를 아늑하게 바꿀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인룸 플레인 소프트 러그는 가성비 좋고 부드러운 촉감으로 집안 분위기를 밝고 아늑하게 변화시킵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세탁 가능해 관리도 쉬워요.